네, 이삼일 아우구스티누스. 아, 이 연속해서 영상 올리니까 지금 밤 열한 시 십이 분입니다. 아우, 힘들어 죽겠네. 후, 자, 아우구스티누스. 아, 아우구스티누스는 이제 교부 철학이죠. 교회, 교회 아빠. 자, 아우구스티, 아, 어거스틴을 하겠습니다. 그냥 사랑의 윤리. 플라톤의 영향이죠. 플라톤의 영향을 받아서 뭐 플라톤의 뭐 이데아론 있죠. 이데아론 입장에서 영원한 천상의 나라랑 불완전한 유한의 나라 이렇게 유언론적으로 생각했다는 것들. 그리고 신을 이데아와 같이 인간이 추구해야 할 최고선으로 본다는 것. 즉 신을 완전한 실제성을 가지고 있죠. 신은 완전한 실제성을 가지고 있고 완, 실, 완전한 실제성은 그냥 퍼펙트한 겁니다. 빈틈없고 무한하다는 거죠. 인간이 추구할 최고선을 본다는 건 최고선은 신이죠. 뭐 이런 걸 봤다는 건. 플라톤 사상과 차이점은 신의 이성적 인식을 넘어서 실존적, 만나의 인격적 존재를 본다는 거죠. 신을 그 그리스 시절 때 플라톤이 갖고 신에 있던 신을 인식하는 거는 어 그냥 여러 신들 중에 한 명의 신, 다신교였죠. 다신교. 같이 마치 인간처럼. 근데 그때 당시 플라톤은 그렇게 생각했지만 요 나오는 아우구스티누스는 유일신입니다. 절대자이고 창조주이죠. 창조주. 이러한 신을 그리고 플라톤이 생각했던 그 당시 신과 무게 차이가 나는 거죠. 실존적으로 만나는 거죠. 실존적으로 만나는 건 구원받는 거죠. 꺼지세요. 제발 좀. 이제 인격적 존재. 그리고 유일신이면서 창조주면서 인격적 존재를 본다는 거. 캐릭터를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그게 차이점이죠. 참된 행복의 실현은 계시를 통해 신의 은총을 받아야만 가능하다. 참된 행복의 실현. 계시. 이 계시는 성경에 어떤 나와 있는 말씀이 될 수도 있고 십계명이 될 수도 있고 뭐 예언이 될 수도 있고 다양합니다. 자, 사랑의 윤리는 무엇인가? 사랑의 윤리는 아, 이건 제가 수업 시간 안 했네요. 이거는 뭐 하면 좋죠. 사랑의 윤리는 행복론과 덕론을 봤을 때 어, 신은 뭐 최고선, 신을 사랑하는 사람만이 선을 실현하며 참된 행복에 도달할 수 있다. 그리고 뭐 종교적인 덕, 믿음, 소망, 사랑 중 최고의 덕은 사랑이다.
신에 대한 완전한 사랑. 사랑도 그냥 사랑이 아니라 신에 대한 완전한 사랑. 그리고 플라톤의 사주덕 있죠. 지혜, 용기, 절제, 정의, 사랑의 다른 표현. 얘는 플라톤의 해석이죠. 신을 위해 스스로를 건전하게 지키고 타락하지 않도록 항상 하는 사랑. 절제. 종교적인 덕, 믿음, 소망, 사랑이죠. 원죄론이 뭐냐면 이건 이제 아우구스티누스가 이제 독창적으로 말했던 교리 중에 하나인데, 어, 완전한 선인 신에게서 멀어지는, 걸어지는, 멀어지는 만큼 존재의 불완전성이 증가하죠. 그러니까 이런 거죠. 여기 뭐 신이 있으면 여러 멀어져 멀어질수록 뭔가 부족한 존재가 되는 거죠. 그래서 악이 실재하는 것이 아니라 악이 실제로 존재하는 것이 아니고 선의 결핍으로서 악이 존재하는 거죠. 선이 결핍된 존재가 자연적 아니라는 거죠. 모든 인간은 자유의지의 남용으로 원죄를 가진다. 무슨 말이냐면 수업 시간에 얘기했습니까? 모든 인간 자유의지의 남용. 최초의 아담이, 아담, 최초의 인간의 아담이 있죠. 아담이 그 선악과를 먹은 겁니다. 선악과를 먹고 불순종에 의해서 선악과를 먹음으로써 그 즉 자유의지를 함부로 많이 썼죠. 남용한 결과로 최초의 인간인 아담이 지었던 그 죄가 그 자녀들한테 쭉 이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그게 원죄론, 원죄설인 겁니다. 원죄를 갖고 있다. 즉 불완전하다. 인간의 노력만으로 이 불완전한 원죄를 어떻게 할 수는 없다. 신의 온전을 사랑할 수 없다. 우리는 뭔가 결여되고 결핍되고 있다. 왜냐하면 우리의 조상 중에 조상이 아담이 죄를 지었고 그 죄가 지금까지도 이어지고 그래서 우리는 불완전하기 때문에 신을 온전하게 사랑할 수 없다. 어쩌라고? 좋겠죠. 악은 선에 반대되는 실체가 아니라 선의 결여, 똑같은 말 계속하네. 뭐 이런 것들. 신을 향한 선한 의지는 물질보다는 인간, 인간의 육체보다는 영혼, 영혼보다 신을 더 사랑하는 의지죠. 악한 의지. 사랑의 질서를 파괴하고 뭐 인간의 영혼보다 열등한 것을 사랑하는 의지임. 구원론은 뭐냐면 원래 그리스도교에서 구원은 원래라면 이건 지저스가 있어야 됩니다. 알겠죠? 구원론에 대해서 너무 이게 안 나오니까 종교 교리처럼 나오니까 그 예수 그리스도에 의해서 구원을 받을 수 있는 겁니다. 그 마틴 루터도 그렇고 뭐 칼뱅도 그렇고 아우구스티누스도 좀 그런 얘기를 하고 그리고 아퀴나스도 그 얘기하면서 선업을 얘기하죠. 뭐 선행도 얘기하긴 하지만, 자, 여튼 구원론은 원죄로부터 구원은 오직 신의 은총, 사랑과 은총이죠. 이 사랑과 은총의 구체적인 내용은 지저스입니다. 지저스.
신의 뭐 Jesus, Jesus Christ를 믿는 거죠. 신의 사랑과 은총에 의해서만 가능하다. 신앙으로서 신에게 귀의하여 신과 하나가 될 때, 신과 하나가 된다는 건 신과 실존적 만남을 말했던 거 기억납니까? 신과 하나가 된다는 건 신과 실존적 만남을 말하는, 말하는 겁니다. 신과 이웃을 온전히 사랑 가능하다. 뭐 천상의 나라, 신을 사랑하는 자들에 의해서, 지상의 나라, 자신을 사랑하는 자들에 의해서, 뭐 그런 거죠. 아우구스티누스, 아우구스티누스의 사상에 의해 플라톤 사상, 뭐 징그럽겠죠. 인간의 이성의 의지를 한계를 밝히고 신과 사랑을 중심으로 윤리를 사상을 정립하고 이성에 대한 신앙의 우위를 강조하고 고대 그리스 사상과 그리스도의 사상을 융합시켜 그리스도가 유럽을 확산하는 데 기여했고, 자, 올해 유월에 평가원 십삼 번 문제를 보니까 나왔던데 안 배운 건데, 어, 신의 나라 나오죠. 믿음, 소망, 사랑 나오죠. 아까 말했던 분 보니까 아우구스티누스겠죠. 면죄부 나오네. 면죄부 꺼지세만에 루터입니다. 루터. 아우구스티누스, 루터. 둘 다 그리스도 사상가죠. 루터는 안 했습니다. 칼빈도 안 했는데 그래도 알아두면 좋겠죠. 루터는, 이 사람은 루터 뭐 만인 사제설, 뭐냐면 모든 사람이 사제가 될 수 있다. 요 직전에서 로마 가톨릭은 아이고야 사제를 통해서만 구원을 받을 수 있거든요. 근데 루터는 사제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왜냐하면 사제가 라틴어로 적혀 있는 성경책을 읽을 수 있는 권한이 있었거든요. 알겠죠? 라, 사제만이 라틴어 성경을 읽을 수 있었습니다. 루터가 이 사제였거든요. 그걸 독일어로 번역, 번역해버리죠. 독일어로 번역해서 이 독일어로 번역한 성경책을 읽기만 하면, 독일어는 평민들이 다 썼단 말입니다. 읽기만 하면 우리는 다 구원받을 수 있다. 예수를 믿을 수 있다. 뭐 이런 겁니다. 그래서 만인, 니만 사제가 아니고 모든 사람들이 사제가 될 수 있다. 즉, 그 글을 독일어로 되어 있는 성경책을 읽어서 그 모든 사람들이 믿음을 가질 수 있다는 거죠. 그런 겁니다. 그 프로테스탄티즘 하나, 하나의 축이었던 사람. 문제를 풀어보죠. 어, 입장으로 오는 거를 골라보라는 건데, 이 문제의 난이도는 쉬웠습니다. 뭐 탑 텐에 들지 않았어요. 오답 탑 텐에 들지 않았고, 기역 갑은 악이 신을 창조한 것으로 실제로 존재하는 건, 이게 뭐 보면 알죠. 이거는 당연히 뭐 악을 신이 창조한 것, 이거 아니죠. 뭐 이렇게 됩니까? 전혀 상관이 없고. 갑은 믿음, 소망은 종교적 덕이죠. 덕이 아닌이라니까 답이 그래서 금방 나옵니다. 그래 누구나 성서와 기도를 통해 신과 대화할 수 있다. 모르겠지만 맞는 것 같죠? 누구나 성서 맞죠? 만인사제설입니다. 누구나 만인사제설. 에브리바디 다 되는 겁니다. 독일어 뭐 이거 독일어는 그냥 흔히 쓰는 말이었으니까 지금 우리나라 친다면 한자말로 되어 있는 걸 이제 한글로 만든 거죠. 신과 대화할 수 있다. 맞고. 갑, 을은 구원이 은총과 믿음을 통해서 이루어진다. 이 말은 구원과 구원이 믿음, 이거는 모든 그리스도교 다 됩니다. 오케이? 그럼 이는 다 맞는 거죠. 답은 고민할 필요도 없죠. 자, 그러면 어, 아우구스티누스 한번 문제 풀어봤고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뿅.